너 근데 왜 이렇게 올 때마다 향수를 이렇게 확 뿌리고 오냐? 오빠 마음 설레이게?
아, 저 향수 설레이세요?
내가 말했잖아. 약간 이거 호르몬 그 페로몬 향수라고.
그런가?
어, 맡아봐.
어디다 뿌렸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.
어, 어우, 어우, 야야야. 어우, 야야야야. 어허, 야야야야야.
딸이다.
어, 어이 향수를 이렇게 확, 어, 제목을 아빠와 딸.
응.
아, 딸 방송. 어? 왜 안 되지? 어, 여러분들 이게, 이게 안 됩니다.
네.
방송 제목에 금지어, 금지 단어 딸, 딸방이가 사용되었습니다. 제목 수정 딸방, 아니 딸방이 뭘 <laughs> 잘못했다는 거야. 아, 딸 방송하려 하는데 딸방, 딸방이 뭐야?
아, 영리하시구나.
근데 왜 야한 거야 딸방이?
<clears throat> 아니야?
너 알아?
키스방 이런 것 느낌 같아.
키스방은 뭐야?
그 막, 그런 신천역 길 걸어다 보면 이렇게 바닥에 키스방 써 있잖아요.
멀티방은 알아. 응, 응. 연인들이 키스할 데 없어서 그런 데 가서 키스하는 거야?
왜 모른 척 하세요?
몰라, 진짜 몰라.
너희가!
뭐야, 왜?
왜 모른 척이야!
난 <laughs> 모르겠는데? 주영이가 알아, 그런 거?
아니야? 다녀오세요. 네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가 사실 최군이에요.
다음 또 어떤 곡으로 가볼까요?
디즈니 노래를, 왜냐면 제가 뮤지컬을 디즈니 노래 때문에 그거 됐어요.
음,
A Whole New World 들려드리겠습니다.
A whole?
New World.
그 새로운 세계의 구멍이라는 건가요? A whole new world 아닌가요? 그러니까 세, 새로운 세상으로 가는 어떤 구멍. 그런 거 아닐까요?
<laughs> 그런가 봐요.
그렇죠. 새로운 세상으로 통하는 호, 통로. A whole new world.
멋져, 멋져, 역시. 우리 아빠. A new world, a hundred thousand things to see. I like a shooting star. I come so far. I can't go back to where I used to be. Every turn a surprise. Every moment get better. I chase them anywhere. There's time to spare. Let me share this whole new.